야, 이거 아닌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뭐야. 제가 이거 바람 6 힘들다고 했죠? 누구야? 바람은 이겨야 된다고. 바람 6밖에 안 되냐고 한 사람들 누구야? 우선 왔으니까 우리 내양아
오늘 바람 좀 있을 텐데.
조금 있는 게 아닌데 형님 엄청난데? 우선 던져봅시다. 왔으니까. 자, 오늘 사용할 로드는 시오크 락스타 프로 782L대, 그리고 릴은 세도나 C2000S, 원줄은 085, 쇼크는 카본 3호입니다. 현재 4분의 1온스 지그헤드에 3인치 다미끼 핑크색 그럽웜으로 스타트를 해봅시다. 여기는 삼길포입니다. 현재 사리 만조. 내양 쪽을
호 사불생, 저 막상 먹으면 얼마 못 먹어요.
한번 노려봅시다. 바람이 오늘 많이 붑니다. 외양 쪽을 탐사를 하려고 했는데
RIU. 낚시실 보시나 봅니다.
내양 쪽을 원래 외양 쪽을 하려고 했는데 외양 쪽은 지금 바람이 많아가지고 안 되고요. 우럭 치러 왔습니다. 우럭. 아마 내양 쪽은 거의 애럭 수준일 건데 어쩔 수가 없어요, 오늘 날이.
수렵이 황태자, 공항에서 스텔라 3000, 다이와 2500건을 들고 들어오는데 자진신고하니 감사하다고 상품권 주던데요 히히.
아, 진짜요? 바이트. 오호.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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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오타보니 이하 활성도 좋네.
아, 방생. 바이트. 와, 얘는 진짜 애럭이다. 얘는 진짜 애럭이야.
<laughs> 아, 그래요? 바이트! 오!
나 마지막에 준 게 파리형이 준 건데.
오, 오, 잠깐만. 사수째가 크면은 인정이라 했죠? 오호! 오, 뭐야?
해골 0 J
<laughs> 오호!
해골 준 5 해골 82 역시 딴짓해야 돼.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22cm. 집에 가. 바이트. 오! 오! 오, 힘 좀 써. 아, 작다. 20 되겠다, 20 되겠다. 에럭, 에럭. 여러분, 오늘 낚시를 진행한 곳은 그 유명한,
해골 82 서미형님 상희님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낚시를 진행한 곳은 그 유명한 삼길포였습니다. 아, 아직까지는
해골 82 3위는 연장하고 가자.
수온이 차기 때문에 에럭들밖에 안 건드네요. 외항에서 원래 낚시를 하려고 했는데 외항이 맞바람이라 오늘 낚시를 내항에서 좀 이렇게 즐겨봤습니다.
해골 준 원투도 사람 없어.
오늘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날씨가 낚시할 수 있는 날씨가 아니에요. 철수합시다. 여러분. 가자, 가자. 집에 가자.